안녕하세요. 오늘은 삽목 이십 일 정도 된 거 어떻게 자라고 있는지 보여드리려고 영상을 켜봤습니다. 이거는 제가 양재동에서 어, 구입해 갖고 온지 확실한 날짜는 기억을 못 하겠고 한 십오 일 정도 된 것 같아요. 이렇게 너무 요 햇살 쪽에는 이렇게 이쁘게 물이 들고 있어요. 이렇게 탐스럽게 잘 피어가고 있어요. 요, 요, 이거는 요랬던 게 이렇게 예쁘게 라임색으로 피어 있, 피어주고 있어요. 올 겨울은 예쁜 꽃들 덕택에 어, 잘 지내고 있는 것 같아요. 어, 이거는 장미앵초, 요것도 장미앵초. 이거는 맨날 <laughs> 영상만 켜면은 이걸 이름을 까먹어요. 꽃 이름을. 이거는 처음에는 형편없었는데 기온을 맞나 봐요. 이렇게 잘 자라주고 있어요. 이거는 인터넷으로 구매한 예쁜 수국이었는데 기온이 너무 높아서 그런가 웃자라고 있어요. 근데 꽃은 예뻐서 제가 산에다 키워보려고 열세 포트를 샀거든요. 이렇게 꽃대를 물고 올라와요. 이거는 제비꽃 비슷한 건데 여덟 포트 산 건데 처음에 데려왔을 때는 저게 클까 싶었는데 일주일 정도 된 것 같은데 이렇게 이렇게 꽃을 달고 있, 나, 나와요. 신기해요. 자연이라는 게 엄청 위대하다 느끼는 순간입니다. 이것도 인터넷에서 구매한 건데 이것도 다 이렇게 꽃대를 물고 내려 나오, 나와요. 이렇게 잘 안 보이는 거.
이거는 미스김 라일락이거든요. 음, 제가 가꾸는 동산에 예쁘게 다듬어 주려고 가지치기를 했는데 아까워서 집에 갖고 와서 이렇게 삽목을 했는데 오늘 삼 일째인데 이렇게 쌍눈을 틔우고 있고, 이것도 같은 날 한 건데 요거는 아직 안 나오네요. 이거는 목수국 라임라이트 너무 잘 커지고 있어요. 이렇게 쑥쑥 잘 자라고 있어요. 이거는 백일홍인데 <clears throat> 제가 처음 소개시켜 드렸을 때, 어, 싹이 나면은 싹이 난 걸 삽목하면은 뿌리 내리기가 힘들다고 인터넷에서 그렇게 들었거든요. 이거는 결과를 두고 봐야 될 것 같아요. 이거는 고무나무 잎이 네 개 있는 걸 제가 삽목을 했는데 요렇게 두 개가 새로 나, 나서 엄청 예뻐요. 배롱나무 삽목 이것도 잘 성공한 것 같아요. 베란다에 거 보내, 보여드리겠습니다. 베란다는 기온이 좀 낮아서 그런가 이거 역시도 이십 일 정도 된 건데 이만하면 성공이라고 봐요. 이렇게 잘 자라고 있어요. 음, 이거는 배롱나무. 이 배롱보다 이 배롱이 더 기대가 되는 거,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다 싹이 움트고 있어요. <clears throat> 남편이 잘라준 대파도 이렇게 무럭무럭 크고 있고, 음, 꽃도 너무 예뻐요. 이렇게. 이 수국도 베란다가 기온이 맞는 것 같아요. 너무너무 예쁘게 잘 자라주고 있어요. 아휴, 이것도 예쁘게 만냥금 예쁘게 되고 있고, 이것도 너무 예뻐요. 이거는 어제 여기는 영하, 중부지방은 영하 구 도까지 떨어졌어요. 근데 베란다 문을 살짝 열어놨더니 이렇게 아깝게 얼었나 봐요.
이거는 제가 전번에 소개해 드렸다시피 밭에서 산에서 삽목한 거 작년 가을에 이렇게 집에 갖고 와서 베란다에서 키웠는데 신기하게 이렇게 새순도 돋아주고 꽃대는 모르겠어요. 이거는 크리스마스 로즈. 음. 시장에서 많이 사갖고 왔는데 지인분이 몇 그루 내려갔어요. 너무 이뻐요. 이렇게. 시청 감사드리고 다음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